김진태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우리 법무부 차관님.
네.
그 변창훈 검사 사망. 요새는 하여튼 이 온 이 정부 부처가 사람들이요, 양심도 없고 체면도 없고 염치도 없어요, 그냥. 예? 자기가 조사하던 사건으로 동기생이 그렇게 사망했는데도 그냥 그 자리에 그냥 앉아있다 이런 얘기죠. 아니 무슨 그런 양심도 없어요. 사람이 죽어나갔는데. 예? 옛날 우리 그 검찰의 역사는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기면 이것저것 떠나서 도의적인 책임을 지는 겁니다. 더군다나 자기 동기생을, 어? 이렇게 무리하게 수사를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고도 빈소에 조문도 못 오면서 무슨 그렇게 저 입신양명을 하겠다고. 좀 양심 좀 가지라고 좀 하세요. 양심 좀. 응? 두 번째, 우리 뭐 제가 더 얘기 안 해도 될 정도입니다. 우리 이제 존경하는 민주당의 간사님까지도 얘기하시잖아요. 당사자에게 칼을 쥐어주는 게 어디 있어요? 뭐 사안의 중대성? 그러면 살인사건 나면 피해자 보고 수사하라 하죠. 그렇게 안 하기로 한 게 우리 근대 사법의 이념입니다. 자력구제, 당신들은 그렇게 억울하고 하겠지만 이 형사사법권은 국가에게 넘겨라. 우리가 공정하게 처리해 주겠다. 그런데 윤석열은 댓글 사건의 당사자를 넘어서서 피해자입니다. 그 사건으로 쫓겨갔단 말이에요. 이제 정권이 바뀌었다고 거기다 칼을 주고 흔들게 해요? 그걸 누가 나중에 어? 공정하다고 신뢰를 하겠느냐? 다른 의원님들 다 얘기하잖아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윤석열 검사의 아주 거친 수사 방식이 이게 또 하나의 문제입니다. 무조건 하나 찍으면 끝까지 탈탈 사돈의 팔촌까지 탈탈 털어서 별건 수사, 먼지털이 수사, 영장 기각되면 재청구, 계속해서 재청구. 처음에 부를 때부터 공개 소환, 포토라인에 세워가지고 온갖 망신 다 주고, 나중에 수사 결과 발표할 때는 피의사실 공표. 네? 무슨 공소장 순서가 공소장도 나오기 전에 언론 보도되는 제목하고 딱 맞아 떨어질 정도로 미리 다 흘려주니까 이게 바로 사람 잡는 지름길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잘 메모하고 있는 거죠, 차관?
네, 다 메모하고 있습니다.
이거 수도 없이 우리가 지적했는데 피의사실 공표나 이런 문제 아무리 해도 검찰이 안 듣기 때문에 이거 무슨 우리 당에서도 이거 이제 법 개정까지 하려고 그래요. 다시 이런 짓거리 하다가는 아주 그냥 쪽박을 차도록 만들어야지 검찰에만 맡겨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윤석열, 윤석열 새 정부 들어서 이 이름이 계속 나오는데요. 대윤, 소윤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새 돌아가는 게 이게 지금 조선시대 때 사화를 방불케 하다 보니까 대윤이 윤석열인 모양이고 소윤이 윤대진 차장인 모양인데 이 대윤, 소윤이 검찰을 다 대표하는 인물입니까? 그러면 총장, 장관은 다 뭡니까? 수사도 대윤, 소윤이 다 한다 하고 인사권까지 다 쥐고 흔든다고 하고 문무일 총장은 창피하지도 않을까요, 이거? 뭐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문무일 총장도 그만두라고 하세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 윤석열 검사는 단지 그 사건에서 손을 떼는 건 당연한 얘기고 그걸 나, 나아가서 검사직에서 그만둬야 됩니다. 예? 동기생을 저렇게 죽음에 몰아놓고 무슨 낯으로 그 자리에 앉아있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 검찰 조직에 이렇게 큰 부담을 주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용퇴하는 것이 저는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답변은 그냥 나중에 듣겠습니다.
네.
뭐 이건 제가 질의라기보다는 뭐 부탁의 말씀을 아, 드리겠습니다. 그 변창훈 검사가 이 불행한 소식을 한 거에 대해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는데요. 뭐 차관님은 조문을 갔다 오셨다고 하지만 장관께서 빈소 찾으시다가 뭐 조문도 못하고 나오셨다 하는 게 언론 보도에 나왔더라고요. 본 의원도 생각할 때 유족들의 항의가 저는 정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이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치 세력이 권력을 잡아서 이 왜곡된 야욕 때문에 이 국정원 정보기관을 위해서 주요 기관들을 불법 대선에 끼어들게 했어요. 그 안에서 조직에 충실하고 국가에 충성하는 사람들이 아마 불법 행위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묵시적으로 저는 강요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인이 뭐 돌아가시기 전에 억울하다, 어? 뭐 원통하다는 메시지를 여러 사람한테 보냈다는 보도도 있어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생길까에 대해서 정말 검찰 조직이 한번 잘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검찰이 본래의 기능에 충실했다고 하면 그 안에 있는 유능한 검사들이 우리 사회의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기여하면서 자랑스럽게 공직생활을 할 거고, 이러한 불행한 사태가 저는 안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진실을 밝히는 것이 이 고인에 대한 애도의 뜻과 사명을 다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면 저는 이 검찰 검찰답게 하지 못한 거에 책임이 있는 세력들이 오히려 저는 그 책임을 통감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으로 계기로 진실을 밝혀지는 것을 좌절시키려는 움직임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이런 두려움이 있어요. 저는 이러한 비극들이 여기에서 끝나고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그 진실을 저는 밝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사건의 본질이 파견 검사들이 나가서 불법 행위를 뭘 저질렀느냐, 뭘 했느냐, 그래서 이 사람들 영장 청구하자, 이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 권한을 떼고 있는 국정원, 그 파견 나간 검사들까지도 움직여서 수사 방해를 하고 거기서 이익을 누리는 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배후 세력이 누군지를 밝히는 게 사실은 이 사건의 본질이지, 지역적인 문제 계속 조사하다가 아까운 생명 앗아가게 하는 거, 저는 그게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고인의 원통함과 비통함을 풀어주기 위해서라도 저는 이 배후에 누가 있는지, 그 윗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철저히 밝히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뭐 수사 과정에서 제가 아까 뭐 무리한 수사는 없었다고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수사는 철저하게 진행돼야 되는데 다만 그런 부분들에 또 어, 일부 우려와 비판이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마무리가 아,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이 검찰과, 검찰이 법과 원칙을 수사하고 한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원칙만 지킨다고 하면 개별적 사건에 대해서 편향성을 가지고 두둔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아, 대통령 선거에 대한 공소시효 만료일이 오늘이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제 탁, 탁현민 선임행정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했더라고요.
네, 정확히는 예, 정확히는 뭐 십일월 육일 날 예, 기소했습니다.
언론을 보니까. 근데 기소 혐의를 보면 처음에 브리핑을 이렇게 했어요. 무대 설비와 관련해서 불상액을 수수했다. 이렇게 돼 있던데 이렇게 기소해도 되는 겁니까? 근데 그 뒤에 또 얘기를 바꿨어요. 이렇게 해명을 실제로 돈을 받은 건 아니지만 화성기, 확성기를 무단 사용한 것은 불법이라고 다시 설명을 했어요.
어디 갔어 이거?
그래서 이 무단 사용한 것을 불상의 비용을 수수했다라고 기소를 했는데 이게 가능한 건, 가, 가능한 겁니까?
글쎄 뭐 제가 보기 받기, 받기로는 그 등록 없이 확성장치를 사용한 부분에 대한 절차 위반이 하나 있고요. 지금 그런 여러 무대를 설치해서 그 행사하는 비용 부분에 대해서 지금 불상액으로 나와 정확하게 금액이 추산이 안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그 결국은 기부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건 정치자금법 위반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다른 데가 이 무대를 사용했는데 가서 무대를 잠깐 사용해서 말을 한마디 했다. 노래를 한 곡 불렀다 해서 그 무대 사용료가 불상의 금액인데 이게 돈을 받았다. 이렇게 기소해, 처장님 이렇게 기소해도 검찰이 기소도 되는 겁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성 제가 말씀드리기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재판 과정에서 밝혀지리라 생각합니다.
아니, 저는 뭐 내용이라든가 이런 뭐 관여할 생각이 없지만 적어도 이렇게 해버리면 또 논란이 들어온 겁니다.
이춘석 의원님, 보, 보충 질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 관련해서 진짜 신중함이 필요하다. 이런 가지고 또 시끄러울 때 또 여야, 여야가 가지고 정쟁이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저는 검찰권의 권한 행사는 더 신중해야 하지 않느냐 하는 우려를 표합니다.
동기생을 어? 이렇게 무리하게 수사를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고도 빈소에 조문도 못 오면서 무슨 그렇게 저 입신양명을 하겠다고. 좀 양심 좀 가지라고 좀 하세요. 양심 좀. 응? 두 번째, 우리 뭐 제가 더 얘기 안 해도 될 정도입니다. 우리 이제 존경하는 민주당의 간사님까지도 얘기하시잖아요. 당사자에게 칼을 쥐어주는 게 어디 있어요? 뭐 사안의 중대성? 그러면 살인사건 나면 피해자 보고 수사하라 하죠. 그렇게 안 하기로 한 게 우리 근대 사법의 이념입니다. 자력구제, 당신들은 그렇게 억울하고 하겠지만 이 형사사법권은 국가...
김진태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우리 법무부 차관님.
네.
그 변창훈 검사 사망. 요새는 하여튼 이 온 이 정부 부처가 사람들이요, 양심도 없고 체면도 없고 염치도 없어요, 그냥. 예? 자기가 조사하던 사건으로 동기생이 그렇게 사망했는데도 그냥 그 자리에 그냥 앉아있다 이런 얘기죠. 아니 무슨 그런 양심도 없어요. 사람이 죽어나갔는데. 예?
옛날 우리 그 검찰의 역사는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기면 이것저것 떠나서 도의적인 책임을 지는 겁니다. 더군다나 자기 공개 소환 포토라인에 세워가지고 온갖 망신 다 주고 나중에 수사 결과 발표할 때는 피의사실 공표. 네? 무슨 공소장 순서가 공소장도 나오기 전에 언론 보도되는 제목하고 딱 맞아 떨어질 정도로 미리 다 흘려주니까 이게 바로 사람 잡는 지름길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잘 메모하고 있는 거죠, 차관?
네, 다 메모하고 있습니다.
이거 수도 없이 우리가 지적했는데 피의사실 공표나 이런 문제 아무리 해도 검찰이 안 듣기 때문에 이거 무슨 우리 당에서도 이거 이제 법 개정까지 하려고 그래요. 다시 이런 짓거리 하다가는 아주 그냥 쪽박을 에게 넘겨라. 우리가 공정하게 처리해 주겠다. 그런데 윤석열은 댓글 사건의 당사자를 넘어서서 피해자입니다. 그 사건으로 쫓겨갔단 말이에요. 이제 정권이 바뀌었다고 거기다 칼을 쥐고 흔들게 해요? 그걸 누가 나중에 어? 공정하다고 신뢰를 하겠느냐? 다른 의원님들 다 얘기하잖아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윤석열 검사의 아주 거친 수사 방식이 이게 또 하나의 문제입니다. 무조건 하나 찍으면 끝까지 탈탈 사돈의 팔촌까지 탈탈 털어서 별건 수사, 먼지털이 수사, 영장 기각되면 재청구, 계속해서 재청구. 처음에 부를 때부터 하도록 만들어야지 검찰에만 맡겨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윤석열, 윤석열 새 정부 들어서 이 이름이 계속 나오는데요. 대윤, 소윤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새 돌아가는 게 이게 지금 조선시대 때 사화를 방불케 하다 보니까 대윤이 윤석열인 모양이고 소윤이 윤대진 차장인 모양인데 이 대윤, 소윤이 검찰을 다 대표하는 인물입니까? 그러면 총장, 장관은 다 뭡니까? 수사도 대윤, 소윤이 다 한다 하고 인사권까지 다 쥐고 흔든다고 하고 문무일 총장은 창피하지도 않을까요, 이거? 뭐 그런 식으로.